안녕하세요 시청자님. 꿉꿉한 장마철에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지요? 오늘 경북 상주로 가고 있거든요. 예전에 이천십사 년도쯤에 한국기행에 그 출연하셨던 할머니인데, 그때 산골에 있으면은 맛있는 게 별로 없다고 하면서 국수를 말아가지고 할머니하고 함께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아직도 지금 나거든요.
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국수 생각나면은 또 언제든지 오라고 했는데, 세월이 조금 지나가지고 할머니가 지금까지 건강하게 잘 계셔야 될 긴데 조금 염려가 됩니다. 오르막으로 계속 걸어 올라오니까 숨차네요. 이거 안 보이소? 이 바위 틈 갈라진 새에 이렇게 또 풀들이 자라네요. 참 생명이 참 대단합니다. 저 위에 보이는 하얀 집이 그 한국기행에 나오셨던 할머니 집입니다. 할머니 계세요? 얼굴 보니까 전에보다 더 젊어지신 것 같네요.
더 젊어졌어요.
예예. 원체 공기 좋은데 사시가 그런갑다. 아이고.
맨날 병원에서 뭐, 뭐 잘 먹고 있어서 그렇겠지 뭐.
어, 할머니 그때 연세가 팔십, 저한테 그때 두 살이라고 했는가? 기억,
며칠 병원에 있다가 왔는데.
아, 여지껏 병원에 있다 오셨어요.
예.
어디가 아프셔갖고요.
이게 이제 그 고관절 수술해가.
아, 수술하셨어요.
예, 예.
아이고야, 그래도 그만해 천만 다행입니다.
예.
다음에는 그럼 제가, 제가 저 전화하고 올게요.
예, 예.
그때 같이 저 성주 어디 시내 맛있는 거 물어 가입시다.
아이고, 예.
아이고, 뭘, 뭘, 잡, 잡사해, 잡사해. 아, 그때 어머니 저 국수 줄 때 이럴 줄 알았으면 꽃, 꽃대기로 먹고 갈 끼인데.
꼬빼기.
예?
<laughs>
이거 시원하게 맛있지 뭐.
시장이 반찬이라고. 시장 하시던가
어머니 지금 연세가 지금 구십 거의 다 됐지?
구십, 뭐 다 됐으면 괜찮으라고요.
그지야?
예, 구십사입니다.
맞지?
예.
그 얼마나 정정하신 편입니까? 지금 그 연세에.
아이고, 전제하고 뭐 지금.
보통 한 시골에서 농사 오래 지은 분이면 팔십만 가까이 돼도 막 몸을 못 움직여 가지고 거의 하루 종일 누워 계시잖아요.
응, 맞아요. 나도 공간적 다리고만 그러면 다른 데는 괜찮는데, 아이고,
예. 음.
그 옛날에 어머니 영상 나온 거 그거 한 번씩 저 보십니까 그거?
예. 예. 언제?
그것도 그때 위에 보면 꽃다운 나이잖아요. <laughs> 아니라요?
나 칠순 때 사진 찍었는 거, 사진도 그거 하나 보여.
그럼 이제 저 뭐 텃밭 농사고 이런 것도 하기가 힘드시겠다.
예, 아니, 아무것도 안 합니다.
아, 이 바위도 참 여전하네. <laughs>
그렇지, 뭐, 빠이야, 만날 그대로 있지.
아, 근데 이거 어머니 집 보니까 전에보다 조금 더 무너진 것 같네.
예, 이제 자꾸 무너지지, 뭐.
그래요.
예.
아우, 아까부랑.
쳐다 날라게 탈 사람도 없고, 뭐.
그때 집 안에 여, 저 샘물 흘러 내렸잖아요.
예.
그때 샘물도 제가 잠깐 마시고 그랬는데
예, 이제 세무도 그, 무, 넘어지는 바람에 세미로 막 가버려서 뭐.
물이 안 나와요, 이제.
뭐 나오는 거 안 나오는 거 물소리도 안 나요.
그때 저 어머니께서 여, 저 약수물이라 했잖아. 저 산에서 내려오는, 그죠?
예, 예, 예. 음, 치마 안 찔렸으면 안 찍고 나오겠는데, 뭐 사람이 안 사이 그런가 물도 갚고 뭐.
물 나오는 거 잠깐만 볼까요?
이, 한 보니까 물소리도 안 나오는데.
<laughs> 예, 예. 아, 그때하고 이제 환경이 많이 변했네. 이게 집이 그때보다 조금 더 무너졌네요. 아, 물소리가 조금, 어머니요, 물소리가 조금 나긴 나네요. 저 안으로 이 산에서 흘러내리는 약수물이거든요. 이쪽으로 이제 물이 내리고 흘러내리고 했는데 집이 무너져 가지고 물을 떠먹기는 어렵겠네.
고양이가 새끼 낳는 거, 고양이 새끼 생긴다고. 이거는 없는데.
이 항아리들도 여전히 그때 모습하고 기억이 좀 나는 것 같네요. 이게 아마 절구통인가 그럴 거예요. 이 물이 담겨 있네.
누가 나무 왜 나오네.
아, 이 가마솥이 엄청 크네. 시골 옛날에는 이 소주 끓이는 게 많아가지고 가마솥도 엄청 그 큰 거를 장만을 하거든요. 이 집에는 이 바위가 보물입니다.
제가 안 잡아드려도 괜찮겠습니까?
예, 괜찮습니다.
필요하시면 부르세요.
예. 원래 저거 보이라요.
방이 하나였어요, 저게.
두 개 있잖아요.
아, 저쪽에 좀 무너진데.
예. 그래, 우리 아들 그거 할 때, 그래, 이어라, 바로 이어. 저거 이제 옛날에 방간, 와, 이래 지대빠.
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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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맞아, 맞아, 맞아.
그 옆에 그거는 소마구고.
저 집 보면 옛날 생각 많이 나겠네요, 처녀 때.
예.
<laughs> 천천히 들어가시죠, 천천히.
예. 이래 놓고 삽니다, 아유.
아유, 뭐, 저, 깨끗하게, 우리 집보다 더 깨끗하네요.
아이고, 내 죽고 나면 뭐, 뭐, 뭐. 아무도 안 놀겠지 싶어서 뭐. 문이 나고, 이거.
아, 뭐, 열어놓을까요?
예.
이거는 무슨 국인데요?
모구나무, 모구, 모구 쫄구리.
아, 이 경상도에서 이거, 예. 이거, 저, 머위 이거 갖고 반찬 많이 하잖아요.
예.
이거 맛있지, 이게?
<laughs> 자, 잡수이소.
<laughs> 예, 예, 예.
잡수이소. 바쁘와 이거 많은 거 보면.
아, 이거, <clears throat> 깨가 들어가는 육수로 쭉 주시하네.
진짜 예.
음.
이거는 진짜 이거는, 어, 소리도 안 하고 이래놓고 내가 이가 없어는 그냥.
이거는 무슨 반찬이라요?
깨네.
아,
깨네 뭐 올라오면 위에 순.
음, 음.
그거 보더라볼 때 좀 뜯어가 가르쳤대. 이거를 좀 떼갖고 좋아 좀 떼.
주소, 주소, 통째 주소.
예, 어,
이 동네는 그럼 옛날에 무슨 농사 많이 지었어요?
옛날에 누에 밀고 담배하고
요새는 이제 누에하고 담배 같은 거 돈 안 되잖아요.
예, 요즘 이제 안 합니다.
그지야? 예.
옛날에 담배하고 누에 매고 이제 집에 이제 소 같은 거 매가고 키우고 그게 이제 나랑 농사고.
음.
나랑 농사도 제대로 대도 안 하고.
음, 밥 많다.
물 좀 갔나? 잡수다.
많아, 많아.
예? 잡사. 밥 장갑 있습니다.
많이 합니다. 많아요, 많아요. 제가 아침을 늦게 먹어가지고.
밥 많이 있습니다. 아침.
그때 이 바위 여기 앉아가지고 할머니하고 같이 이제 국수 먹고 그랬거든요. 지금은 할머니가 다리가 편찮으셔가지고 이 위에도 지금 올라오지도 못하는데 참 그때 생각하니까 또 기분이 새롭네요. 이 집에 이 바위가 보물입니다. 보물. 어머님 두 분 건강하세요.
예, 아유 고맙습니다.